안녕하세요 여러분. Natalia와 함께하는 리얼 현지 스페인어 상황별 회화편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우리 상황별 회화편의 주인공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한국 출신의 MINA와 미국 출신의 DAVID가 등장합니다. MINA와 DAVID가 스페인에 거주하면서 응급상황, 축구 관람, 고백을 받는, 그리고 반려견을 산책하는 이런 서른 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대화를 배우게 됩니다. 자, 우리 강좌는요, 리얼 현지에서 쓰이는 엄선된 회화 표현으로 가득 차 있고요. 그리고 원어민들이 진짜 스페인어로 말하는 그런 뉘앙스까지 이해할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좌의 구성은요, 매 강의, 매 과가 이미지와 함께 오늘의 어휘를 학습하고요. 그리고 MINA와 DAVID의 대화를 청취합니다. Natalia와 함께 대화 속에서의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표현들을 학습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마무리의 뉘앙스로 청취하고 따라 말해보면서 우리 매 과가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 강좌의 수강 대상은요, 왕초보 탈출을 수강하고 상황별 회화를 학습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리얼, 아주 리얼한 회화 표현과 함께 문법까지 내가 학습하고 싶다. 그러면 굉장히 적합한 강좌에 오신 거고요. 자, 그리고 특히나 스페인어권 나라의 여행이나 이민이나 유학을 계획하고 있는 분들에게 완전 제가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강좌를 수강하시면요. 자, 그러면 실제로 원어민들이 사용하는 상황별 현지 스페인어를 배울 수가 있고요. 스페인어뿐만이 아니라 그 스페인어가 사용이 되는 스페인어권의 문화까지 학습을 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내 스페인어 실력에 넘치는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요? 제가 꿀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대화를 청취하기 전에 오늘의 어휘를 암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대본 없이 우리가 대화를 듣고 대화의 내용을 유추해 본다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대본과 함께 다시 한번 들어보고요. Natalia와 상황을 훈련하고 그리고 내 입에서 나올 때까지 무한 반복을 한다면 더없이 좋은 학습 방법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수업 시간에 만날까요? Nos vemos en clase. Hasta ahora.